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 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며 생명으로 때 더욱 풍성히 얻으리라. 죽은 자를 살리시고 없는 것을 있는 것 같이 부르시는 하나님, 우리에게 능력 주신 안에서 우리가 생각하고 구한 것보다 더 넘치게 주시는 분이심을 믿습니다. 네, 사랑하는 믿음의 동역자 여러분, 제13호, 14호, 15호 빈민촌 사랑의 집짓기 오늘 22일째 마지막 공사 날입니다. 네, 지난 20일 동안 빈민촌 사랑의 집 짓기를 위해서 많은 사랑을 보내주신, 기도를 보내주신, 헌신을 보내주신 믿음의 동역자분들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가 지난 10월 8일부터 공사를 시작해서 오늘 10월 30일 22일째 이제 완공을 지금 눈앞에 앞두고 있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밝고 환한 노란색 페인트의 옷을 입히고 있습니다. 한 달여 전쯤에 갑작스럽게 불이 나서 이 집 세 채 20여 가족이 완전히 절망 가운데 있었는데요. 예레미야 29장 11절 말씀처럼 내가 너희를 향한 나의 계획을 내가 아니 절망이 아니라 평안이요 미래의 소망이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그때 당시에는 정말 죽을 것 같고 암흑 같고 흑암이 깊고 혼돈 가운데 있었으나 하나님의 영이 수면에 영할 때 빛이 있었고 말씀하실 때 이 세상에 빛이 생겼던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이 이곳에 임하니 이렇게 밝고 환한 새 집으로 변화가 되었습니다. 보라, 너는 새로운 피조물이라. 옛것은 지나갔으니 이제 새로운 것이 됐도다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지난 또 한 달 전에 한국에 있는 우양재단을 통해서 참 250만 원 참 큰 헌금을 보내주셔서 저희가 그것을 주춧돌 삼아서 시작을 했고요. 이제 오늘 건축이 완공됐고, 지난 3주 동안 매주마다 또 저희가 100만 원씩 110만 원씩 인건비를 지불이 됐었는데, 우리 믿음의 동역자분들 또 알지 못하는 믿음의 동역자분들 통해서 매주마다 빠지지 않고, 또 어떤 때는 저희가 현금 서비스까지 받아서 인부들에게 건축비를 지급을 했고, 이 세 채의 건축비를 저희가 어제 계산해 보니까 한국도 한 720만 원 정도가 지출이 되었더라고요. 그래도 이제 오늘 갚아야 하는 외상값, 건축자재 외상값이 250만 원이 남았는데, 우리에게 생각하고 구하는 것보다 차고 넘치게 하실 주님을 통해서 주님께서 반드시 채워줄 줄 믿고, 주라 그러면 너에게 줄 것이고 도희되어 누르고 차고 넘치게 내 품에 안겨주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가 이 집만 세우는 게 아니라 여기 원주민들, 주님의 알지 못한 자들, 예수님을 알지 못한 자들에게 예수님의 사랑을 나눴으니 이 집이 이렇게 새 걸로 변화된 것처럼 이들의 마음 가운데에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십자가의 집이 세워진 줄 믿습니다. 저는 이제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마지막 막버지 작업을 하고 오늘 오후에 집에 완공식함을 통해서 이 세 집에 지난 22일 동안 이루어져 왔던 사랑의 집 짓기를 오늘 마무리할 예정입니다. 너무 감사해요. 이렇게 불이 탄 집이 이렇게 완벽한 새 집으로 변화되는 걸 통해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인지 다시 한번 여러분들과 저희가 경험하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계획은 절대로 절망이 아닙니다. 평안입니다. 그리고 미래와 소망인 것을 동역자분들 잊지 마십시오. 늘 소망을 갖고 희망을 갖고 긍정적인 말로, 긍정적인 생각으로, 긍정적인 믿음으로, 긍정적인 꿈으로, 긍정적인 말을 시인하십시오. 선포하십시오. 그러면 여러분의 마음도 이렇게 밝고 환한 빛이 흐르게 될 것입니다. 저희는 이제 오늘 오후 4시가량에 완공식을 할 예정인데요. 다시 한번 여러분 귀한 사랑을 보내주신 동역자 여러분들께 감사드리고 이런 기쁜 소식을 나눠주게 되어서 저 또한 기쁩니다. 오직 나의 의는 믿음으로 살거니와 뒤로 물러서는 자는 내 마음이 저를 기뻐하지 아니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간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그가 자기를 간절히 찾는 자에게 상 주시님을 믿어야 할지니라. 네가 나를 사랑하니 내가 너를 건지리라. 네가 내 이름을 아니 내가 너를 높이리라고 말씀하셨고 나는 문이다. 그러므로 나를 통해서 문에 들어오는 자는 구원을 얻고 들어오고 나가는 자는 다 꿀을 얻을 것이나 요한복음 10장 9절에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므로 동역자 여러분, 오늘도 믿음의 주요 주께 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여러분 삶 가운데 큰 역사가 일어나길 소망합니다. 17호 18호 원주교회 건축비 부족한 비용 2천만 원 채워줄 것이고, 그리고 여기 외상값 250만 원도 다 채워줄 것입니다. 성탄 선물 2천만 원 반드시 채워주실 것이고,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성령과 충만함이 오늘도 가득 차고 넘쳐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드러날 줄 믿습니다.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이상 제13호, 14호, 15호 사랑의 집짓기 마지막 공사 현장에서 박마루 선교사가 인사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